삶이 네게 질문할 때 김영. 믿었던 이가 널 저버릴때 사랑한 이의 사랑이 너가 말한 사랑이 아닐때 너무 몰라서 너무 가난해서 억울하게 당하는 너 자신을 볼때 아파도 소리내어 울 수 없을 때 울다 지쳐 부은 눈으로 삶의 자리에 복귀할 때 같이 울어줘야 할 그가 또 다른 이를 향해 손짓하며 날아갈때 너여 삶의 이런 질문들에 답하며 마음이 한뼘 한뼘 더 커지는 것이 인생이라고 답해 주고 싶구나.